안녕하세요. 오늘 표티비 유월 십일 생일이어서 어, 팬클럽 이정보 회장님과 그리고 저희 팬클럽 나성균 부회장님과 함께 왔습니다. 치토스 치킨 먹고 가려고요.
안녕하세요.
네, 이정보 회장님이십니다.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아, 우리 표주아 씨 오늘 생일 엄청 축하드리고요. 뭐 동네에 이렇게 조촐한 이게 치킨집이 있는데 은근히 여기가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꼭 왔습니다.
멕시카나 치킨.
멕시카나, 아, 멕시카나 치킨. 여기서 일 차로 먹고 이 차는 아직 미정입니다. <laughs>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
네. 그리고 치킨, 치토스 치킨. 그 다음에 자, 짜잔. 부회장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. 안녕하세요. 표티비 채널 주인장님 생일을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축하하러 이렇게 어, 치토스 치킨의 어, 회장님하고 어, 효자님하고 같이 그 모였고요. 즐겁고 재밌게 어, 맛있게 먹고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